여순사건의 백과사전인 진상조사 보고서가 작성 초기 단계부터 역사 왜곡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유족과 시민사회단체는 다음 달 항의 차원의 총궐기 집회를 예고한 상태인데요.
이런 상황에서 사일공 총선에 출마한 전남 동부권 후보들이 뜻깊은 서약을 맺었습니다. 보도에 서경 기자입니다.
여순사건 진상조사 마감 기한 칠 개월을 앞두고 불거진 역사 왜곡 논란. 정부 진상조사 기획단이 보고서를 외부 용역사에 맡기겠다며 작성한 과제의 문건에는 여순사건 특별법에 담긴 내용과 달리 여순사건을 반란으로 규정했고 토벌 과정, 공산주의 혁명 전략 등 편향적이고 왜곡된 단어들이 담겼습니다. 특별법 제정 이후 지난 칠십여 년 동안 품어온 마음의 한을 치유하고 있는 유족들에게 다시 한번 큰 상처를 주는 단어였습니다. 유족과 시민사회단체들은 비상대책위원회를 구성하고 다음 달 총궐기대회를 준비하고 있는 상황. 이런 가운데 사일공 총선에 출마한 전남 동부권 국회의원 후보들이 유족들의 손을 잡았습니다. 후보들은 여순사건의 진상규명과 명예회복을 위한 공약 실천 서약을 체결했습니다. 서약서에는 정부 여순사건위원회 운영 문제를 개선할 특별법 개정을 추진하고 문제의 진상조사 보고서 용역을 중단시키겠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여순의 진실이 명명백백하게 규명이 되고 또 유족들과 그 희생자들이 명예가 회복될 수 있도록 하고 또 배보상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법을 개정하고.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는 미래가 없습니다. 반드시 여순사건 진상규명과 명예회복에 가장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구 여순 사건이 헌법 전문에 포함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울러서 십일 구 여순 사건이 국가기념일로 제정돼서 국민의 전체적인 평화와 화합, 단결로 나아가는 국민의 부흥의 길로, 어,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가겠습니다.
그 누구보다도 유족들의 아픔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저는 태어나서 큰아버지 얼굴을 본 적이 없습니다. 재개정하는데 목숨 걸고 목숨 걸고 관철시키겠습니다.
시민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우리가 특별법이 개정되고 진상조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반드시 관철시키겠습니다.
개정에 찬성하는 모든 국민들의 뜻을 받들어 반드시 여순특별법을 개정하고 유족들의 명예를 회복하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서약식에 참석하지 못한 국민의힘 김영석, 이정현, 박정숙, 김희태, 김영주 후보와 민주당 조계원, 문금주, 진보당 여찬, 무소속 권오봉 후보도 다른 후보들과 마찬가지로 공약 실천 서약을 체결한 상태입니다.
전남 동부권 선거구에 출마한 총선 후보자들의 공통 공약이 된 여순사건 역사 왜곡 저지. 정부 여순사건위원회를 향한 분노가 터져나오는 가운데 후보들의 공약 이행에 대한 기대와 바람도 커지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서경입니다.